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지구는 네모나다 말할 때 교회에서도 정부에서도 어떤 단체에서도 이걸 반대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몇 주 전부터 읽던 책 속에 보면 이 내용이 틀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분들이 보면은 교회 안에서도 보면 지구는 둥굽니다. 네모난 것이 아닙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그분들을 매우 불편하게 생각하고 귀찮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니 모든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다는 것을 그들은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구는 둥그렇구나 라는 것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 않았던 시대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구가 네모나다면 지금 우리가 걸어간다면 어느 정도 걸어간다면 툭 떨어져 죽어야 되는데 그런 적이 없지 않느냐고. 그러면서 또 분명하게 우리는 알고 있는 지식도 알고 있는 신앙도 고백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참 잘못된 부분도 있다는 것을 자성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서부터 개혁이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 포르투갈이라는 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작다는 걸 여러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포르투갈이라는 나라를 만약에 한국 지도를 이렇게 덮어버리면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오랜 시대 전에는 이 포르투갈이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을 식민지화해서 그 나라에서 금을 빼앗아오고 그리고 또한 다이아몬드 등등 수많은 것들을 빼앗아서 그 나라에 채워 넣었던 것을 역사적인 기록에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어떤 나라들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배를 만들고 왜 그 일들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가, 정확한 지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르투갈뿐만 아니라 영국도 스페인도 정확한 지도와 배를 잘 만들기 시작할 때부터 다른 나라의 침공하에서 그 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었던 여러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지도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속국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죠. 많은 젊은이들이 청년주일을 지내면서 우리 교회에 보면 어르신들도 70세, 80세 되었지만 그 마음은 아직도 30대 아닙니까? 그 마음은 아직도 20대 머물러 있습니다. 청년 같은 우리의 패기 있는 모습으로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인생의 지도, 신앙의 지도가 틀림없이 뚜렷하게 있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도 보면 내일 어떻게 하실래요? 그 다음 달은요? 그리고 또 인생의 지도를 그려가는데 신앙의 지도를 전혀 그리지 못한, 한 달을 신앙생활했고 10년을 신앙생활했는데 성장도 없고 기쁨도 없고 그 속에 이런 어떤 신앙적인 지도를 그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도착하는 부분도 없다라면 다시금 한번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자랑거리가 되는 신앙의 지도를 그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이 사도 바울입니다. 이 바울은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을 거치면서 어느 쪽으로 가면 배가 파손당하고 어느 쪽으로 가면 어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시고 지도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뚜렷하게 그 길을 갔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이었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때 보면 루스드라는 동네에서 한 젊은이를 만났는데 그 젊은이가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는 이 바울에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뒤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기의 심장을 이식하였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었습니다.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들어가자 교회 대표가 되었고요. 그때 당시에 이 디모데는 여러분들이 추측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몇 살 정도 되었을까요? 16세에서 20세 정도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때 당시에 45세에서 50세 정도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같은 나이였기 때문에 이 디모데를 바라볼 때 하는 행동, 말하는 모든 모양, 이것들이 다 예뻐 보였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바라볼 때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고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들을 쭉 읽어보면 이건 남성들끼리 주고받은 편지의 내용이라 할 수 없을 그런 어떤 보고 싶다, 그립다, 그리고 만나고 싶다, 이런 이야기들을 반복하는 그 내용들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디모데는 겨우 16에서 20살 정도 되었었는데 그러나 교회 대표로 세웠습니다. 그 사랑하는 모습이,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이 부끄럽지 않을 만큼 자랑거리가 되는 이 디모데를 세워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장이 디모데 속에 뛰고 있다라는 표현을 바울이 할 정도의 괜찮은 청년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디모데는 그때 당시 몸이 굉장히 병약했거든요. 한 10명만 모아놓고 이렇게 보면은 목회를 해도 그 몸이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합니다. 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목장지기나 또 권사님들이나 성도를 섬기기 위해서 작정하고 할 때 보면은 주방에서 봉사하거나 여러 가지 모양으로 봉사할 때 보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하필 아프면 또 봉사가 돌아오죠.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울 때가 참 많은데, 그러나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섬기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은 이 디모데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디모데가 겨우 몇 명 안 되는 그 교회 속에서 교회 대표가 되고 실제로는 보면 목회자 역할을 다 감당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요, 설교를 하고 그것들 감당했을 때 바울이 봤을 때는 저 병약한 몸으로 어떻게 감당할까, 그렇게 편지를 보낼 때 이제 너의 위가 아픈 그 위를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사용하라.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이 목회자들은 또 보면은 교회 봉사자들은 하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치다가 디모데를 향하여서는 그 어린 나이에 여러 성도들을 사랑하고 부둥켜 안고 살아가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디모데에게는 편지할 때 보면 포도주를 조금씩 사용하여서 너 위를 보강했으면 좋겠다는 그 내용이 담겨진 것을 볼 때 참 약했구나, 병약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디모데는 많이 부끄러워했습니다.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싫어했고요. 자기를 자랑하는 것들을 싫어했습니다. 자기 속에 심장이 뛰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이 복음을 선포해야 될 텐데요. 여러분들이 보면 전도는 좋은 것이라는 걸 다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 신성교회 성도들이 보면 전도를 합시다 그러면 전할 사람도 없고요, 전하는데 부끄러워서 못하겠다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 속에 이렇게 뛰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전달하려고 용기를 낸다면 성령께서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이 일들을 디모데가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끄러워하는 그 모습들을 오히려 잘 활용하여서 여러 성도들에게 조근조근 아주 상세하게 따뜻하게 디모데가 복음을 선포하였을 때 이 바울의 가르침이 그 교회 속에 그대로 적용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거리가 된 몇 가지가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몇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이 디모데에게서는 신앙의 유산이 자랑거리였습니다. 3절, 4절, 5절에 보면 신앙의 유산이 자랑거리가 되었던 세 가지를 자랑하는데 3절의 시작을 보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이건 남자가 여자에게, 여자가 남자에게 연애할 때 편지를 보낼 때 밤낮 보고 싶다고요. 조금 전에 보면은 한 시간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에 도착해 보니까 잘 갔냐고, 그리고 자냐고, 그리고 지금 뭐 전화하고 있으면서 자냐고 묻는다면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도 그게 위험하지 않았냐고, 집에까지 가는데 안 위험했다고 보면은 가장 위험한 게 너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싶지만 그렇게 따뜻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게 보면 데이트할 때 아닙니까? 근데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밤낮으로 보고 싶었다고. 거의 50살 되신 분이 오늘 보면 9시 예배 때 청소년부 아이들이 이 앞자리에 가득 채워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아이들 보고 나면 또 보고 싶거든요. 근데 보면은 가끔씩 속에 불이 나죠. 예배 도중에 벌떡벌떡 일어나가지고 나갔다 들어오고 뭐 자기는 멋대로 전화하고 막 이러면은 뭘 하고 싶은데, 그래도 우리 신성교회 애들은 잘 가르치는 애들입니다. 보면 아주 단정하게 예배 전 시간에 거의 가득 다 채워서 앞자리에 다 이렇게 그 아이들이 아름다운 모습을 갖춰 있는 걸 보면은 오늘 보고 싶고요, 다음 주 또 보고 싶고요, 또 보고 싶고요. 그래, 공부하는데 많이 힘들지 그랬더니 괜찮대요. 왜냐하면 공부 요즘 안 한대요. 그럼 뭐 이렇게 보면 그 아이들 가운데 보면은 이상한 농담하고 저보고도 이렇게 편하게 오늘 또 이렇게 똑똑 제 방을 두드리더니 사탕 하나 주고 가는 아이도 있고요. 요즘 내가 사탕 끊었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드세요. 그 다음에 점점점 점이 찍혀 있는데 좋은 말 할 때 드세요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고맙다 기도할게 라고 그렇게 보냈는데 그 애들이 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 바울의 입장에서는 디모데가 자식 같았기 때문에 성경에도 표현한 그대로 내 아들 디모데야. 영적인 이 디모데를 아들로 불렀고 나이나 모든 모습에서 겨우 열몇 살, 이제 20살 겨우 된 그 디모데가 교회를 담당했더니 교회 안의 일들은요, 두 명이 모이면 두 가지 일이 생기고요, 네 명이 모이면 네 가지 일이 생기고요, 끊임없는 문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디모데를 위로하면서 하나님의 위로가 너에게 함께하길 바란다, 이런 말씀을 쭉 전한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너에게는 자랑거리가 있지 않느냐. 부끄럽지 않게 굉장히 자랑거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내가 이렇게 보면 너를 생각할 때마다 기대해주고 있고 너를 생각할 때마다 나는 마음이 뿌듯하다고. 그리고 4절에 보면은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마음 아닙니까? 손주들이 금방 왔다가 엄마 아빠 미안한데 오늘은 금방 가야 되겠어. 그리고 애들 이렇게 보면은 꼬물꼬물거리던 애들이 막 예쁜 모습으로 막 그렇게 할비 할비 이상한 그 국어사전에도 없는 단어를 막 말하다가 돌아갔는데도 또 보고 싶잖아요. 그게 틀린 단어인데도 그게 보면 천재 같은 말로 들리고요. 그렇게 예뻐 보이는 애가 보면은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또 다시금 넘쳐날 것을 나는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보고 싶다고. 그런데 그 앞부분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 눈물을 생각하면.
디모데가 바울이 얼마나 그 교도소 안에 감옥 속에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지, 이제 순교하기로 작정하고 배를 타고 떠나는 것을 보고 이 열몇 살짜리가 서서 우는 장면을 그 머릿속에 지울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디모데를 생각하니까요, 내 눈물을 생각하면 너 보기를 다시금 원한다. 내가 다시금 건강해서 너 보기를 원하고, 너가 거기에서 현장 속에서 목회를 하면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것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마다 다시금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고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절에 뭐라고 말씀하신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에 속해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너 할머니, 너 외할머니 봤을 때 우리 교회에서 내가 이렇게 너 외할머니 오랫동안 봤는데 그 외할머니는 우리 교회 자랑거리야. 왜냐하면은 새벽 기도를 빠져 그런 적도 없으시고, 아프시지만 교회 나와서 봉사하셨고, 그리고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게 보면은 70년대 80년대 늘 교회 안에 있었던 이야기잖아요. 너 외할머니는 아프신데도 주방에 나와 봉사했다. 그런데 또 너 어머니는 그걸 닮아가지고 그대로 하시더라. 이게 이 신앙의 유산이었는데 굉장히 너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거리야 이것이. 이렇게 이야기해 주면서 디모데야, 어렵고 힘들지만 그 너희 어머니는 그 아동부를 위해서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기 집에도 먹을 게 별로 없었는데도 간식을 준비해서 밤새도록 간식을 준비해서 아동부 다 나눠줬던 그분이 너 외할머니야. 이 이야기를 바울이 지금 하면서 이 내 속에 거짓이 없는 그 모습 볼 때 너 외할머니 꼭 닮았다. 그리고 너 어머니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지금 또 나는 생각한다. 그리고 그 어머니 이 유니게가 아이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을 돕고 끊임없이 섬겼던 그 사랑스러운 모습들이 너에게서 드러나니까 너무너무 예쁘고 좋다고 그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거짓이 없다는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 가면을 쓰지 않았다는 말이거든요. 오늘 청소년부 애들 보고 설교하다가 화장에 대한 이야기를 다 해버리려다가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오늘 괜찮게 화장해서 왔는데 하필 저 할아버지 목사님이 내 화장법에 대해서 뭘 안다고 이야기할까 이렇게 해서 화장 잘 먹었다 했습니다. 한 눈썹 하나는 아래로 내고 한쪽은 위로 올라갔지만 오늘은 잘 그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니까요. 근데 그걸 안 해주고 화장을 안 하고 와도요, 여러분 눈에는 어떨까요? 너무 예쁘죠.
이제 14, 15, 17 이렇게 되는데 그냥 그 피부 자체만으로도 뽀송뽀송하고 예쁜데요. 근데도 보면은 그 얼굴에 이 지금 전체 사회 문화가 화장을 안 하면 맨 얼굴로 돌아다니는 그런 무식한 행동하지 말라고 친구들이 다 그렇게 말하니까요. 이제 겨우 17살짜리 된 애들이 보면은 여러분들보다 화장 더 잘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얼굴 보시잖아요. 여러분보다 훨씬 더 잘했다고요. 아주 보면 모든 부분에서 완벽할 정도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요, 9시 예배 오려면은 그 아이들 1시간 화장해야 되니까 얼마나 일찍 일어났겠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노력하는 모습이 참 이렇게 대견하고 아름다운데, 디모데가 그 바울 앞에 섰는 그 모습이 거짓이 하나도 없다고요. 가면 쓴 게 없다고요. 이게 신앙생활이라고요. 이 교회 와서는 보면은 뒷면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또 저분이 어느 지역 출신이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전혀 없어야만 이 디모데 같은 열정과 식어지지 않는 믿음, 그리고 또한 불안해하지 않는 그 모습들이 참 아름답다, 이렇게 칭찬해 주는 모습들이 그들 속에 드러나지 않겠는가, 그렇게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디모데와 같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가식을 드러내지 않더라도 마치 종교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처럼 보여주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나의 참된 신앙으로 통해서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신앙이 여러분들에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꿈이 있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제대로 된 신앙을 키워나가는 유산이 된 이 내 자식에게 우리의 이 가문은 이런 신앙의 유산이 있단다, 이렇게 물려줄 수 있는 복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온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디모데에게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열몇 살짜리가 20살도 안 된 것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 교회 안에 두려운 일, 부끄러운 일이 왜 없었겠습니까? 수많은 실수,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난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기 위하여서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이게요, 국어 문법적으로 아무리 해석하려고 해도 해석이 잘 안 되는 문장입니다. 내가 생각해 봤을 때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너로 생각해, 너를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어떤 부분이냐면 식어진 신앙도 아니고요, 어떻게 어릴 때부터 그 믿었던 그 신앙의 태도가 지금 그대로냐?
다른 사람들 다 변질됐는데 기도해도 아무 효력이 없다고 기도를 끊어버렸는데 너는 어떻게 그걸 계속 믿고 효력 없다고 사람들이 다 떠들어대도 저는 기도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자식으로 살아가고 있느냐고. 효력 있는 신앙 상태, 여러 성도들 앞에서 저의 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라고, 위기가 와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디모데의 모습 속에 이 모습이 드러나고 있지 않느냐고. 그러면서도 고난 속에서도 배신하지 않는 이 디모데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너로 생각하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방법이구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구나, 그 뜻을 발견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아브라함 가정 속에서 나타났던 현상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면서 디모데의 눈물을 한번 우리 성도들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는 어렸기 때문에 누가 기도하지 않아도, 제가 이 물질을 책임지지 않아도, 이 교회 속에 지금 경제적인 문제가 있어도 제가 그 책임지겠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문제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떠나갈 때 디모데는 울면서 그를 환송해 주었습니다. 다시 못 만날 것을 알면서도 이 디모데는 바울을 환송해 주면서 승리할 것입니다. 선생님 멋지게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 이야기를 나누었던 흔적이 여기에 있는데요. τῶν δακρύον이라는 이 단어, 눈물. τῶν δακρύον. τῶν은요, 이게 보면 관사입니다. THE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 디모데의 눈물 속에서 드러나는 모습들은 교회 전체를 사랑하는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드러났고요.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대신 이 교회를 지킬게요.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작은 눈물이 불씨가 되어서 그 교회 전체를 지킬 수 있는 복된 은혜 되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유산을 지켜나갈 때 우리 자식들에게도 또 우리 자식의 자식에게도 무엇을 보여줄까? 많은 화려했던 문구의 기도를 보여줄 수는 없지만 눈물 어린 기도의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내 자식이 그것을 닮아서 다시금 이 신앙의 자리를 지킬 것이라는 말씀을 보여주시고요. 인간의 불꽃들은 조금 시간이 지나가면 그 불꽃이 자꾸만 사그러 들어갑니다. 작아지고요. 작아지고. 이것이 나중에는 저것이 이제 신앙의 불꽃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저분이 신앙이 살아있는 건지 죽은 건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거의 작은 모습으로 변질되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꽃만 있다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된 그 모습들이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자랑거리가 되는 그 불꽃이 되는 그런 현상들이 우리 속에 드러나게 될 것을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요. 고난도요, 우리에게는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방에서 섬겼던 것들이 나중에는 연세가 많이 들어서 고난을 겪었었던 그 주방 속에서 땀을 흘리고 고난을 겪었던 것들이 자랑거리가 될 수 있고요. 동네 사람들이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나를 욕하고 비방하였던 그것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학교를 간 아이들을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보다도 배 이상의 고난을 겪습니다. 한동안 포항에서 공과대에 있던 그 학생들의 공부하는 모습들을 함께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청년부에 대부분 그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청년부에 출석하였는데요. 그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들을 보면은 굉장히 전투적으로 합니다. 그냥 축제 뭐 이런 것들도 보면 그들은 거의 공부하는 것 같았어요. 그 새벽 3시에 자는 애들도 별로 없었고요. 그 아이들이 거기에 딱 들어가서 학교의 혜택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이유가 지금 겪는 이 고난은 나중에 졸업하게 되면 두세 배로 돌아온다는 것을 그들은 확신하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겪는 고난, 섬기면서 겪는 고난, 여러 사람들 앞에서 찬양하면서 겪는 이 고난들은 하나님께서 배 이상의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디모데는 바울을 떠나보낼 때 왜 눈물을 흘렸냐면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로마 황제가 있었습니다. 그 황제 이름은 네로 황제였습니다. 이 황제는 박해를 철저하게 너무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이 네로 황제가 죽인 사람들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다시금 돌아올 가능성이 없었지만 가장 외롭고 쓸쓸할 때 자기 아들과 같은 이 디모데에게 편지글을 보냈습니다. 너를 생각하니까 다시 보고 싶다. 너를 기억하고 싶다. 만나고 싶다. 이런 표현들을 하며 나에게 힘이 되는 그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최고의 선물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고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철저하게 외롭게 만들고 아무도 나에게 응답하지 않을 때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처절하게 했던 아픔 속에서도 만나주시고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잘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모습들이 잘 살고 있는지, 내가 잘 믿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내 기도 생활들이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지, 지금 나의 인생의 지도를 그렸다면 지금 너무 지도의 경계선이 희미해지고 믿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니고 불꽃이 있는지 없는지 구별도 안 되는 상태라면 기본적인 신앙 태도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신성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그 작은 불꽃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셔서 가정을 살리시고 이 교회 공동체를 살리시고 이 민족을 다시금 복음화시키는데 다 같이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복된 신앙 생활을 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한 1분.